최초의 여성 릴리스. 릴리스는 유대신화에 등장하는 이브보다 앞서는 인류 최초의 여자로 아담의 첫 번째 부인이며 잠든 남자와 정을 통하는 악령이다. 영어로는 릴리스, 바빌로니아 아카드어로 릴리투, 그 외에도 리리스, 릴리트 등으로 불린다. 릴리스는 메소포타미아와 유대신화에 등장하는 신으로 수메르에서는 황폐와 타락의 여신이고 히브리에서는 어둠의 하녀 또는 타락의 처녀이다. 릴리트에서 lyl은 셈족어로 밤을 의미한다. 그래서일까 릴리트를 상징하는 단어들은 밤을 상징하는 것들이 많다. 부엉이, 밤의 괴물, 밤 노파, 밤의 유령 등등 밤을 상징하기 때문에 부엉이와도 관련이 있는데, 그래서 미네르바의 부엉이를 상징으로 사용하는 일루미나티와 연관성이 있다고 해석하기도 한다. 릴리트는 다양한 미디어에 나오는 유명한 악마이기도 하다. 악마가 된 이유에 대해서는 다양한 의견이 많이 존재한다. 수메르의 영향을 받은 히브리 신화를 살펴보면 아담 그리고 릴리트가 있었다. 이는 해석이 분분할 수 있는데 성경 정경에서의 릴리트의 명시적 존재는 미미하다. 그래서 해석에 따라 성경에서의 그녀의 신분에 대해서는 논란의 여지가 있다. 따라서 구약성서를 기반한 것이 아닌 구전으로 전해지는 유대인들의 이야기와 수메르 신화의 내용과 사해문서 등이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보자면 아담의 첫 번째 부인은 흙으로 빚어진 릴리트이고 아담의 두 번째 부인은 아담의 갈비뼈로 만들어진 이브이다. 유대 신화에 의하면 신은 남자인 아담과 여자인 릴리트를 동시에 창조했다. 릴리트는 항상 자신이 아담 아래에 있는 것에 대해 불만을 표했다. 아담은 릴리트의 요구를 듣지 않고 남성의 권위를 내세워 자신이 우위에 서고자 했다. 릴리트는 우리 둘 다 흙으로 빚어진 존재이므로 동등하다고 말하며 그에 대해 거부했다. 이는 인류 최초의 부부싸움으로 결국 의견 차이를 좁히지 못하게 되자 릴리트는 아담과의 관계를 거부하고 신을 모욕하는 욕을 내뱉으며 에덴 동산을 떠나게 된다. 그리고 사해로 가서 루시퍼와 결혼하여 100명의 악마를 낳는다. 이후 그녀는 황폐와 타락의 여신으로 불리게 된다. 그리고 악마들의 어머니로 다양한 악마들을 지배하는 지배자의 면모를 띠게 된다. 이러한 모습은 인류 최초의 여권 신장 운동이자 자유연애이며 가부장 제도에 대한 저항인 것이다. 그래서 한때 페미니즘의 아이콘이 되기도 했다.
신은 그를 두고 볼 수만은 없었다. 그래서 자신의 권속인 세노이, 산세노이, 세만겔로프라는 이름의 천사 셋을 보내 그녀를 붙잡아 오라 명한다. 천사들이 그녀를 강제로 끌고 가려고 하자 릴리트는 거부한다. 그러자 천사들이 그녀의 자식들을 모두 죽이겠다고 했다. 그러자 릴리트는 천사들에게 만일 자신을 끌고 가면 그에 대한 복수로 아담의 아이들을 죽이겠다고 협박한다. 아담의 아이들이라고 하더라도 태어난 후 20일 동안은 릴리트 자신의 권속이기 때문에 그들에게 죽음을 선사하겠다고 협박하자 천사들이 중재안을 건다. 에덴 동산에 홀로 남은 아담이 외로워하자 신은 아담이 잠들어 있을 때 아담의 갈비뼈를 떼어 하와를 창조한다. 하와는 전통적 여성상에 부합하는 인물이었다. 하지만 이브는 뱀으로 변한 릴리트의 유혹에 못 이겨 선악과를 먹는 과오를 범하고 만다. 이로써 이브는 인류의 죄의 시작인 원죄를 저지르게 된다. 여성을 뱀과 연관해보는 타락의 상징은 메두사, 라미아, 릴리트 등 다양한 나라에서 동일하게 나타난다. 그 외에도 마녀이자 요부의 상징으로 군림했던 여성의 모습은 주로 하반신이 뱀, 새 또는 물고기였고 상반신의 아름다운 얼굴과 풍만한 가슴으로 남자들을 유혹해 잡아먹거나 죽인다고 전해졌다. 신화에서 뱀이 악의 상징이자 부정한 것으로 종종 묘사되는 이유는 인간이 낙원에서 쫓겨나도록 유혹을 하였기 때문이다. 뱀의 상징은 악녀로서의 릴리트를 더 악하게 묘사하기 위한 장치로도 볼 수 있겠다. 릴리트는 이브에게 먹인 선악과를 통해 인류에게 지식과 생각, 그리고 선과 악에 대한 분별을 알게 하였으나 최초의 인간이 낙원에서 추방당하게 만든다. 그래서 남자는 예빠지게 일을 해서 돈을 벌어와야 하고 여자는 애를 낳으려면 10달 동안 아파야 하는 것이다. 목동 아벨이 카인에게 살해당했을 때 피를 마신 자가 릴리트라는 기록도 있는데 그녀의 거주지가 바로 홍해이기 때문이다. 고대에는 홍해가 피의 바다이며 만물을 낳는 힘이 있다고 믿었다. 릴리트는 성과 연관된 악마인 서큐버스와 인큐버스, 세이렌 등의 원형으로도 볼 수 있다. 그 이유는 릴리트가 성적인 부분을 상징하기 때문이다. 유대인들은 에트루리아의 지하세계의 문이 여신 레인트의 음부라고 생각했다. 당시 여성의 음부는 백합꽃과 동일시되었다. 백합의 릴리에서 리그리리트가 되었다고 말하기도 한다. 메소포타미아의 릴림이 대표적인데 중세시대 유대인들은 이를 피하기 위해 부적을 만들어 가지고 다녔다고 전한다. 남성의 꿈에 나타나 여성상의 자세로 성교를 하고 몽정을 하게 만들기 때문에 그리스도교에서는 극도로 기피하였다. 수도사들은 십자가를 쥔 손을 잠자리에 들어 이들의 접근을 막았다. 몽정을 하면 릴림이 웃었다고 말했다. 잠자는 도중 웃으면 릴림에게 능욕당한다며 불경하게 여겼다. 특히 고위험군인 남자 갓난아기는 절대 혼자 두지 않았다. 아기를 지키기 위해 흰 분필로 마법진을 그리고 천사의 이름을 써 놓아 접근을 막는 기복신앙이 유행했다. 서큐버스는 꿈에서 보이는 모습과 달리 실제로는 아름답지 않은데 반해 릴리트와 그녀의 딸 릴림은 객관적으로 더 아름다운 외모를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추정한다. 릴리트와 그의 자손 릴림은 다른 문화권에서 라미아 엠푸시아 헤카테의 딸 등 다양한 변형이 존재한다. 신화에서 강렬한 이미지를 심어준 만큼 다양한 현대의 작품들에서도 등장하고 있다. 게임 다크 에덴 세계관의 최초의 뱀파이어로 등장한다. 디아블로사의 주인공 격인 악마이다. 진여신전쟁 작품에서 꾸준히 등장하는 빌런이다. 신세기 에반게리온에서 초호기의 원형이자 인류를 만든 창조자로 나온다. 캡콤의 뱀파이어 시리즈에 등장하는 흡혈귀이다. 슈퍼내추럴 시즌 3, 4에서는 최종 보스로 등장한다.